그럼 여기서 제사용 재산에 관한 주요 용어를 간단히 설명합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집안의 산소를 생각하시면 보통 조상님 묘 주변에 소나무가 있죠. 이때 다른 사람이 묘를 둘러싼 소나무를 베어내지 못하게 해놓는데 이러한 숲을 금양임야라고 합니다. 즉 민법이 말한 금양임야는 묘를 설치하고 이를 수호하기 위해 벌목을 금지한 사유임야를 말합니다. 법 규정에서 말하는 일정보는 삼천 평을 의미합니다. 삼천 평은 약 구천구백십칠 제곱미터죠. 그리고 농지에서 나오는 수익으로 분묘 관리와 제사 비용을 충당할 때 묘토인 농지라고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제사용 재산은 보통 상속재산과는 달리 제사 주재자만 승계합니다. 대법원은 제사용 재산의 승계는 본질적으로 상속에 속하는 것이긴 한데 일반 상속재산과는 다른 특별재산이라서 공동규율의 법리가 적용되지는 않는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어떤 토지가 금양임야라면 이 토지는 피상속인의 다른 재산과 분리되어 제사 주재자만 승계한다는 뜻이 되므로 상속인들 사이에 분쟁이 생길 수밖에 없겠죠. 그럼 제사용 재산, 특히 금양임야인지 아닌지를 판단할 때 법원이 어떤 기준으로 판단하는지를 살펴봅니다. 우선 금양임야가 되기 위해서는 이 토지에 이미 조상의 묘가 있어야 하고요. 앞으로 묘를 설치할 예정인 임야는 금양임야가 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묘와 금양임야가 따로 분리되어 있다면 분묘에 속한 금양임야라고 할 수 없어 제사용 재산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럼 임야의 넓이가 일정보, 즉 삼천 평을 넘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런 때는 전체 임야 중 삼천 평 이내만 금양임야로 보는 것이 실무인 듯 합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점은 어떤 선산에 조상님 분묘가 있다고 하더라도 임야의 현황 및 관리 상태 등에 비추어 금양임야로 인정받지 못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대법원은 임야 중 일부에 선조의 분묘가 존재한다는 사정만으로는 금양임야에 해당한다고 볼 수 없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어떤 임야가 금양임야라고 주장하는 사람은 그 토지가 전체적으로 선조의 분묘를 수호하기 위하여 벌목을 금지하고 나무를 기르는 금양임야라는 점을 증명하여야 합니다. 묘토인 농지도 마찬가지로 망인 소유의 묘토인 농지를 제사 주재자로서 단독으로 승계했음을 주장하는 사람은 그 토지에서 얻은 수익으로 인접한 조상의 분묘의 수호 및 관리와 제사의 비용을 충당하여 왔음을 증명하여야 합니다. 사안에 따라서 이 증명이 정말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민사재판은 결국 증거재판이라 이 증명을 할 수 없으면 금양임야나 묘토인 농지로 인정받을 수 없겠죠. 그리고 그 증명의 가능성은 사안마다 달라집니다.